날씨가 갈수록 좋아지고, 와, 저거 봐라, 저거. 우와, 우와, 한 방에 한 상자 올라왔습니다. 한 방에. 씨알도 뭐 사십급 미만이냐, 그죠? 지금 집어등 켜고 지금 한 여섯 시 정도 됐는데 깔치가 막 퍼 물고 있습니다. 이야, 날씨가 좋으니까 이것들이 깔치가 물고 가만히 있어요. 이렇게 살짝 감아주고 이래 하면은 방금처럼 막 때려 박습니다. 갈치가 씨알 좋은 게 개체수가 엄청나게 많이 들어온 것 같습니다. 시즌이 끝나가는데 앞으로 이제 많이 가면은 이제 한 달 정도 되는데, 그 마지막 무렵에 이제 대갈치들이 여수에 많이 입성을 했어요. 그동안 풀치들이 많이 설치긴 했는데 대갈치가 사십급 이상들이 많이 들어왔습니다. 잘못하면 낚싯대 부러지겠습니다.
사십급들이 한 두세 마리씩은 이렇게 올라오는 것 같아요. 자,
우진아 사지 한 마리 잡아.
요거, 요거 뭐라겠죠? <laughs> 사지.
배가 지금은 뒤로 가니까 뒤쪽에 좀 나을 거예요. 나왔다가 일단 물 돌아가면 이제 좀 있으면 물 돌아가면 또 앞쪽이 좀 나고 올 겁니다.
자, 두 마리,
한 번은 뒤에 잘 물다가 또 물 돌면 앞쪽이 잘 물고 그러니까 저 그렇게 하십시오. 예, 점차적으로 고기가 조금씩 좀 나아지네요.
네 마리 사십급이. 아, 씨알 좋네.
우와, 부럽네, 부러워. 부러워, 부러워. 내 마음 고개 이리 쳐물는 거 뭐.
자, 한 마리 더, 예?
우와,
조용해.
다섯 마리 사지. 한 방에, 한 방에 오만 원 벌었어요.
날씨가 좋아서 고기가 물고 가만히 있습니다. 큰 것도. 날씨가 좋아서 이 파도가 좀 쳐주면은 꼴랑꼴랑 하면은 입질을 잘 할 건데, 지금 바람도 없고 파도도 없고 이래 놓으니까 사지급 씨알 이런 것들이 물고서 가만히 있어. 그러니까 살짝 감아주면은 이제 우당탕탕 하지. 이제
뭔 일이다냐, 뭔 일이여.
물고서 가만히 있다니까.
온 배전이 지금 허연합니다. 깔치 때문에.
줄이 터져버렸어, 줄이. 얼마나 큰가.
줄이 터진 거는 깔치가 이빨에 스쳐가지고 합사가 나간 거고, 고기가 아무리 커도 합사가 나가진 않아. 이렇게 요, 요, 요 정도 힘새 같으면은 사지급들이 또 두세 마리 붙었습니다, 분명히. 근데 요것들이 정체를 안 밝히고 가만히 있어요. 이렇게 이제 물고 가끔 뜨고, 지금 바닥층에서 위에 한 십 미터까지 고기가 입질을 하고 있어요. 이제 물속에서는 채비를 가급적 여유있게 운용을 하고, 밖에 올라와서 채비를 뽑고 미끼 끼고 이럴 때는 좀 신속하게 해서 빠르게 집어넣어야지 그 집어층이 그 흩어지지 않습니다. 방금 배 하나가 어, 포인트 이동을 하느라고 지나가 가지고 어, 파도가 좀 오네요.
여기다 십, 십 단 채비로 바꾸겠습니다.
십 단을 바꾸든지 십이 단을 쓰든지 알아서 해. 니 아까 팔 단 쓸 때는 고기 많이 잡았는데 십 단 쓰면 고기 못 잡는다 이제.
아마 확실히 모르지만 몇 단인가 모르겠습니다. 일 단, 이 단, 삼 단, 사 단, 오 단, 육 단, 칠 단, 팔 단, 구 단, 삼 단이네요.
씨알 좋아. 사지급들이 많아. 물고서 이거 힘 안 쓰고 줄줄줄 따라 올라온다니까. 생키를 써요.
또 터질 것 같습니다.
어, 물 박는다 박아.
이재복 사장님의 제자 덜 떨어진, 덜 떨어진 놈 이중원입니다. 우후! 저도, 저도 한사 해볼게요.
올려봐 빨리.
아까 너무 많이 큰 게 불어서 원줄이 터졌습니다. 그 극복을 이겨내고 이번에는 뭐가 올라올 것인가? 예, 증어동도 맛이 갔는데도 고기도 무네요. 자, 첫 번째 조만하게 올라왔습니다.
조용히 너이
<laughs> 두 번째 허탕,
씨알이 삼지에서 거의 사지까지 이렇게 좋습니다.
세 번째도 허탕, 자, 네 번째 굵직합니다. 우와, 사지가 하나 올라왔네요.
자, 턱 소리 들리죠? 다섯 번째는 허탕입니다.
에헤, 이거 뭔 일이냐 이거.
여섯 번째도 허탕. 술수입니다.
깔치 개체수가 엄청나게 많, 많은갑다.
일곱 번째, 찌 한 개, 삼지 반. 마지막 여덟 번째, 찌 한 개. 아, 컸어요, 턱.
한 방, 한 방에 올라오는 거. 그 큰 놈들이 입질은 날씨가 좋아서 그런가 아주 간사, 간사하게 하고 있습니다. 입질을 잘 하네요. 개체수 워낙 많으니까. 떼고기가 들어왔어요. 떼고기. 자, 물고 뜨죠. 제가 물고 뜨는 거는 거의 사지급이 이렇게 물고 뜹니다. 깔치가. 자, 요, 요 수심에서 이제 두 번째 입질을 받았을 겁니다. 가장 하면서 낚시하면서 가장 잘 무는 수심층을 기억해 놨다가 감, 감을 때도 그 수심까지 감아가지고 거기서 멈춰서 입질을 좀 기다리면은 어, 이 차 입질을 받을 수가 있어요.
깔치 쓰잖아, 깔치를요. 아이, 저 마십니까, 사장님? 아,
빈 바늘에.
깔치 써요, 그치?
몇 개 무조건 깔치 써주십시오. 깔치. 깔치요. 그래, 사지급에 거의 막 열막 잘 붙어요. 몇 개 깔치 썰어 빼꼬시로 그냥 팍팍 썰어 주세요. 좀 길쭉길쭉 해가지고. 우리 미끼 썰 넓이를 해가지고 깔치 썰어봐요. 사, 전부 다 사지요, 사지. 꽁치 썰지 말고 깔치 썰어요. 깔치 잘 잡는 거.
생미끼에 반응을 잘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생미끼에 입맛이 길들여지면은 꽁치는 너도 안 물어요. 자, 다시 입질하죠. 이 차로, 이 차로 입질을 합니다, 지금. 여기서 한 번 더 감아 가지고, 어, 세 번째까지 입질을 받을 거예요. 그러면은 뭐 거의 다 타지 않을까. 안 물은 바늘 얼렁얼렁 물어라.
얼마 안 되냐고?
십 미터, 이십 미터까지 고기 다 있어요. 띄워가지고. 위에 있는 게 또 잔 게 아니라 위에 있는 것도 씨알 좋은 거 많아.
중국이 가지고 기가 좋은 거 뒤한테 안 되면 안 되고 지금 어? 어찌 된 거예요?
중근이가, 중근이가 고기를 다 날려본게 저 밑에가 다 잡아불어.
나 이거 따라가 보갖고 그
뒤로 중국이가 사람이 좋고 막 뒤로 싹 보내주고 막 한다고.
바늘이 바늘이 틀려.
어?
아까 바늘이
아까 바늘하고 틀리다고?
아니 틀려.
아이고 꿀나는 못 주었는 거?
아이고 열심히 하겠습니다.
그 치워봐.
열심히 하겠습니다.
참 고기 잘 문다, 잘 물어.
낚시 못 오신 분들은 시즌 끝나기 전에 얼렁얼렁 오세요. 오면은 거의 꽝은 없을 듯 싶습니다.
한참만에 난리네요. 난리가 났습니다.
난리가 났는데
사단이 났, 사단이.
여기가 물 뜨니까 엉킨다 엉키. 지금 현재 갈치 통째 썰기 뼈꼬시 요걸 써가지고 넣었는데 입질 잘하고 있어요. 요것으로 넣었을 때 어, 포보다는, 갈치 포보다는 씨알이 훨씬 굵습니다. 조금 이제 입질을 받는데 또 이제 후킹 하기까지 이제 시간이 좀 걸리는데 요 통썰기가 씨알 면에서는 훨씬 낫습니다. 지금 입질 잘하고 있어요. 이제 낚싯대가 부러질 듯 이렇게 쳐 박아 가지고 한참 이 깔치들이 힘을 써 가지고 어, 늦게 일어나는 것은 어, 깔치 씨알이 좋다는 얘기. 좀 작은 것들은 힘을 쓰지 못하고 바로바로 올라오거든요. 근데 이제 지금 보면은 씨알 좋은 것들이 이렇게 이제 몇 마리 붙었다는 증거입니다.
제가 앞으로 갑니다, 이제 제가. 제가 앞으로 가네요.
자, 갈치 많이 붙었습니다. 자, 올려보겠습니다. 낚싯대 좋죠? 이야, 멋지게 휩니다. 킹덤 프리미엄 티탄. 지금 이제 여기 시판지인데 얼마 안 되는데 낚싯대 멋집니다, 멋져.
아, 사야죠.
<laughs> 이거 뭐라고요? <laughs> 가장 큰 씨알이 뭡니다, 이거. 잔 씨알이 거의 없죠. 기본이 뭐 한 삼 지 정도 되는 거고, 삼 지 반, 뭐 사 지까지 이렇게 올라옵니다. 하나가 빠졌다. 자, 씨알 좋죠. 급할 때는 이렇게 한 주먹 들고서 꽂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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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꽂아. 꽂고. 자, 갈치가 좋아하는데 갈치 똥미끼 하나 끼고. 자.